쿠키들이여 들으라. 이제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는 쿠키들은
제가 무슨 맛이었는지 잊어버렸습니다.
모든 맛과 향을 잃어버리리라.
제가 누구였죠?
이것이 내가 꿈꾸던 허무다.
살려줘!
그만둬! 쿠키 세계의 악몽을 제발 멈춰!
너도 저 쿠키들과 같다. 그냥 쿠키.
어쩌면 생각의 전환이 필요할지도 몰라. 다크 카카오 쿠키.
나는 네가 말하는 그냥 쿠키가 되지 않겠다. 나는 그냥 쿠키가 아니라 다크 카카오 쿠키다! 모든 두려움은 사라졌다. 쿠키런 킹덤.